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아직 정해진 방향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의 횡보죠. 보합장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트들의 지표들을 보더라도 특별하게 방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방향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지표들도 특별하게 일관된 방향은 없습니다. 일부 주봉들을 보더라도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보엠이씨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차이킨스 oscillator 그리고 91이평선 보겠습니다. 이게 91이평선입니다. 그 위에서 봉차트 주봉이 형성되어 있죠. 상승장인데요. 거기에다가 차이킨스 oscillator 여기에서 한번 크로스가 나왔고 여기 비슷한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패턴상으로 봤을 때 이런 패턴은 상승장이 이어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세보엠이씨 차이킨스 oscillator와 91이평선으로는 상승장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보시면 일단 일목은 후행스핀 뒤에 떠 있고요. 구름대 위에 존재하고 있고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는 상승인데 stochastic slow를 함께 보아도 이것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상승 시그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보엠이씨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를 보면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선전환도와 MACD인데요. 이 경우도 삼선전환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MACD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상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과 MACD도 종합하면 상승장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 중이죠. 거기에다가 RSI 값 보더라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코 RSI로 보더라도 상승장 시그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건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SAR가 상승 중에 있고 up DI가 위에 있고 down DI가 아래에 있죠. 이 경우는 상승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ADX가 추세가 있는데 이건 상승 추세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세보엠이씨 파라시스템 상으로는 상승장 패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DEMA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MFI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이것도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타고 주봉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BWI가 위로 올라가면서 볼린저 밴드가 상승 확산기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현재 상승 확산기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차트인데요. 첫 번째는 PNF 차트 상승 중이죠. 그리고 렌코 차트 역시 상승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륨 oscillator 상승장이죠. 둘 다 가격 지표인데요. 볼린저 밴드가 상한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봉들이 거기에 parabolic SAR 값도 상승하고 있죠. 둘 다 합치면 상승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7개의 지표를 가져왔는데요. CO 이건 차이킨스 oscillator입니다. 매수 시그널이고요. 여기서 Stochastic Slow, RSI, OBV, MACD, MACD oscillator, 그리고 ADX까지 이것들은 다 상승장입니다. 종합하면 역시 상승장이겠죠. 그래서 세보엠이씨 지표들을 종합하면 상승장 시그널이 맞습니다. 세보 EMC는 차트와 지표들이 모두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이는 올 1분기 실적이 뛰어났기 때문인데요. 전 고점을 뛰어넘는 상승도 그 때문입니다. 참고자료 관련 테마를 봅니다. 관련 테마는 건설사 테마가 있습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